안녕하세요, 슬라임입니다. 에스페시아가 나왔습니다. 제가 에스페시아 갈 때마다 도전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. All perfect 성공하기. 그런데 아직 성공한 적이 없네요. Great 한 번에 나머지 perfect가 나온 게 최고 기록입니다. 오늘 사냥 수익은 4.7억 메소와 소레르다 66개입니다. 목요일 초기화 직후 바로 스데미도 돌려주고 까먹고 안판 결정석도 팔아줬습니다. 에픽 던전에 쓸 매포를 교환하러 왔습니다. 기본 설정된 가격으로 거래했습니다. 한국인이라 오래 기다리지 못하겠네요. 1원을 내려서 거래했습니다. 바로 거래됐네요. 에픽 던전은 중간중간 지루한 구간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보상은 전혀 지루하지 않네요. 주화도 팔아줬습니다. 매포를 전부 산다면 5억 쓰고 4억 payback 받는 느낌입니다. 참고로 조각은 계속 모으고 있습니다. 경험치도 95%인데 자고 일어나면 280을 향해 달려보겠습니다. 다들 질매하세요.